아! 아씨, 꿈이야. 아, 놀래라, 씨. 내가 치웠다고? 술을 마셔야 효율이 올라가는 타입인가? 아이씨. 깜짝아, 이씨. 내가 신발까지 정리했다고? 아이씨. 아. 네, 형.
편집본 어제까지 보내주기로 했는데 아직까지 안 왔더라고요. 오늘 저녁까지는 꼭 보내주세요. 아니면 나 더 이상 일 못 드려요, 승우 씨한테.
아, 네, 오늘 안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아, 됐다. 이거 오늘 안에 절대 못하는데, 씨. 아, 세상의 모든 신들이여, 제발 편집 좀 대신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사람답게 살겠습니다. 제발요. 어, 엄마. 어, 앞이라고? 내려갈게.
나 보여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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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씨, 깜짝이야. 나 진짜 보이는구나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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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, 도, 도둑이야? 아니, 뭐, 귀신인가? 아! 아!
꿈 아니야.
누구세요?
전화 받아봐.
아, 영상 잘 받았어요. 아, 너무 좋은데요?
예? 영상이요?
네, 승우 씨 잘 하면서.
아니, 저, 저 아직.
네, 이대로 갈게요. 네, 수고 많았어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자, 뭐 이제 편집해줬으니까 사람답게 좀 살려나?
뭐, 뭐예요? 뭐, 시- 신이에요? 아니면 뭐, 귀신인가?
뭐 굳이 따지자면 귀신도 신인가? 너 사람답게 사나 안 사나 보려고 왔더니 드디어 보이네. 우리 같이 좀 살자.
예? 제, 제가 왜요?
너 사람답게 살게 하려고 온 거라고.
아니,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세요?
어차피 나 갈 데도 없어. 너랑 같이 살아야 돼.
아니, 아니, 저 그러면 그 제가 제대로 살면 살아줘 주시는 거예요?
음, 그건 계약서 쓰면서 생각해 볼게.
계약서?